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자 비욘세님 영상입니다. 자, 연휴가 끝나고 지금 토요일인데요. 자, 오늘 또 어떤 예쁜 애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뒷번호에는 화분도 있습니다. 로망분하고 소윤분 가격이 엄청나게 또 착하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목대 완전 1번부터가 예쁘죠. 자, 전체적으로 전부 다 공방분이 심겨져 있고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니까 자, 또 신기한 아이들, 처음 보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럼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바닐라비스입니다. 6만원입니다. 요거는 일단 화분 높이부터 보시면 이렇게나 크죠? 자, 화분이 이렇게 큰데 바닐라비스 보자마자 너무 예뻐갖고 이 얼굴 한번 봐봐요. 이렇게 묵은 아이. 자, 이렇게 인물이 너무 예쁘잖아요. 또 수영도 또 목대 배요 아가들. 자, 위에서 잡아보면요, 요 위에도 한가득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옆에 자, 목대 쭉 늘어뜨려서 너무너무 예쁜 바닐라비스 1번. 자, 요거 멀리서 잡아볼게요. 6만원입니다. 2번은요 샤넬이고요. 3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이풀분입니다. 사이즈 큰 이풀분에 또 샤넬이라는 아이. 자, 이것도 얼굴 진짜 예쁘죠? 자, 명품 이름을 갖고 있는 샤넬. 자, 위에서 요렇게 생긴 아이. 색감 예쁘죠? 2번 3만원입니다. 3번은 흑사금 나왔고요. 26,000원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건 또 팬다. 자, 요것도 수제분인 것 같습니다. 요 화분에 지금 흑사금이, 자, 위에서 잡아보면 이렇게는 밥이 많아요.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가 있는 흑사금. 흑사금은 볼 때마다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요 사이사이에도 작은 아가들 이렇게 많거든요. 자, 3번 26,000원입니다. 4번은 염자금입니다. 4번 요거 30,000원이에요. 자, 사이즈가 자, 멀리서 이렇게 큰 사이즈. 와, 요거는 사이즈 너무 좋지 않아요? 화분부터 해서 자, 요거 칼라 보세요. 요렇게 예쁘네. 노랑과 초록과 빨강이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는 염자금 4번 분째로 30,000원입니다. 5번은요 샤넬 철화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로망분. 자, 분 모양 빵빵하니 예쁘죠? 여기에 샤넬 철화인데 모양이 좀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있고 여기 또 생을 딱 터져서 철화들 요런 수영을 하고 있는 샤넬 철화 5번 30,000원입니다. 6번은요 크레용입니다. 크레용은 30,000원이고요. 요거 화분이 이풀분입니다. 와, 이 사이즈 이풀분에 지금 크레용까지 심어서 30,000원입니다. 30,000원. 자, 이것도 얼굴이 4개, 4개인데 요 칼라 보세요. 완전 빨간 라인 진하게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자, 6번이고요. 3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7번은 자, 카랑코에. 여기 예뻐가지고 제가 한참을 들여다봤는데 지금 꽃이 다 핀 게 아니고 조금 폈거든요. 여기 사이사이 보이시죠? 얘네 전부 다 꽃입니다.
자, 요거에 지금 분에 심겨져 있는데 7,000원에 보내주신대요. 와, 이런 아이들 보니까 완전 봄 같은 느낌이 나죠. 7번입니다. 8번은 레드 염좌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깨끗한 화이트 분에, 자, 레드 염좌 요거는 합식이라고 합니다. 자, 위에서 볼까요? 자, 레드 염좌 이름처럼 완전 빨개요. 아까 옆에 염좌 금 있었잖아요. 걔네들 노란빛이 강했다면 요 레드 염좌는 거의 다 붉은빛. 자, 사이즈 좋습니다. 요거 8번 12,000원입니다. 9번은요 백봉 나왔고요. 40,000원입니다. 이 백봉도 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분 사이즈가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이거 수영복의 목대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라도 이렇게 은은한 핑크보라. 자, 두수도 이렇게 많은 백봉 9번은 40,000원입니다. 10번, 자, 요거 카랑코에고요. 7,000원입니다. 아까 앞에 7번의 카랑코에가 핑크 꽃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노란 꽃입니다. 얘 너무 예쁘잖아요. 노란 꽃 핀 거 봐봐요. 여기 아직 안 핀 애들 있는데 다 피면 진짜 환상적이겠죠. 자, 10번 7,000원입니다. 11번은 라즈베리고요. 26,000원이요. 자, 요것도 화분이 이풀분. 자, 요 예쁜 이풀분의 라즈베리. 아, 요것도 칼라 너무 예쁘죠. 안쪽에 민트색에 겉에는 완전 빨간색. 자, 두수도 여기 지금 7두 올라가 있네요. 라즈베리 26,000원입니다. 12번은요 골드 염좌이고요. 20,000원입니다. 이것도 염좌 종류들이 굉장히 많죠. 염좌 금도 있고 레드 염좌도 있고 얘는 골드 염좌. 자, 그래서 자, 색감을 보시면 완전 노란색, 완전 골드빛. 노란색 진하게 올라와 있는 골드 염좌 20,000원입니다. 13번은 복숭아 미인이고요. 10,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랑 같이 볼게요. 자, 요런 분의 지금 복숭아 미인. 자, 위에서도 보니까 지금 목대 쭉 뻗은 아이가 6개 있는데 그게 다가 아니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복숭아 미인입니다. 14번은 핑크베라금. 요거 10,000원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 이 핑크베라금이 와, 얘 오랜만에 보는데 은은한 핑크가 약간 화이트 느낌도 나죠. 잎장 칼라에. 이렇게 또 밥이 많은데 10,000원에 보내주신대요. 15번은요 펑퀸이고요. 16,000원입니다. 요거는 또 한몸이라고 합니다. 한몸. 자, 화분 예쁘죠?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핑크 화분에 펑퀸. 이것도 컬러가 너무 은은하게 예쁘잖아요. 자, 이것도 두수가 이렇게 많은데 한 몸 15번 16,000원입니다. 16번은 미싱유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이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미싱유 요거 얼굴이 지금 4개, 몇 개야? 8개, 지금 10두거든요. 자, 10개인데 요 아이는 합식이라고 해요. 자, 속잎장 칼라 자, 이름이 미싱유 16번 2만원입니다. 17번은요, 홍화장이라고 하고요. 3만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로망공방, 로망분이 심겨져 있고요. 자, 홍화장. 자, 이것도 라인을 보시면 빨간색 완전 꽃송이 같은 그런 아이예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많은 홍화장 17번입니다. 자, 18번은요, 이름이 셜리. 자, 요건도 화분이 로망분. 자, 복이 들어온다는 복주머니 모양의 로망분이 심겨져 있는 셜리. 자, 요거 라인 이름이 쉘리네, 쉘리. <laughs> 쉘리. 자, 이것도 얼굴이 라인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보라색 라인이고요. 이것도 얼굴이 지금 7개, 6개, 7개 이렇게 돼 보이죠? 18번입니다. 19번은 체리 환타지고요. 2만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잎을분에 이렇게 예쁘게 심겨져 있고 체리 환타지. 자, 얘도 얼굴이 이 피멍이 너무 멋있죠? 이것도 얼굴이 지금 5개. 자, 요런 라인 그리고 있는 체리 환타지 19번 2만원입니다. 20번. 자, 요게 뭐냐면 선라이즈 철화입니다. 완전 대품이고 요게 지금 화분이요. 하늘색 요게 소윤분이거든요. 소윤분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큰 소윤분에 지금 선라이즈 철화 인물이 끝내주는데 여기 지금 15만원입니다. 소윤분과 함께 가는 가격이에요. 선라이즈 철화 이거 수형 보십시오. 완전 부채꼴 모양으로 쫙 뻗어서 사이즈가 너무 좋고 이쪽 얼굴부터 해서 칼라 신기하게 예쁘게 생겨나죠. 이 뒤에까지도 한가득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큰 선라이즈 철화 20번 15만원입니다. 21번은 온슬로우고요. 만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 이렇게 되는데 지금 온슬로우가 그냥 빽빽하게 동그랗게 예쁘게 심겨져 있는데 요거는 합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으셨대요. 가운데 큰 아이고 뺑 돌아가면서 목도리 하듯이 이런 온슬로우 색감도 지금 예쁘게 핑크로 물들어 있어요. 21번 만원입니다. 22번 살루 나왔고요. 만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자, 화분 모양 예쁘죠? 여기에 살루가 지금 2도 올라가 있는데 이것도 입장이 이렇게 짤막하면서 오목하게 해서 빨간 라인 요래 예쁜 완전 예쁜 꽃송이 같은 살루 22번 만원입니다. 23번 포토시나고요. 15,000원요. 이것도 로망분에 심겨져 있고 자, 요 포토시나도 밥이 많은데 이거 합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으셨어요. 포토시나 23번 15,000원입니다. 24번 아질라타고요. 15,000원. 요것도 화분이 로망분. 자, 여기에 위에까지 그림이 다 그려진 로망분입니다. 자, 아질라타가 이것도 얼굴이 굉장히 작으면서 이렇게 생긴 칼라 24번이고요. 분째로 15,000원입니다. 25번 바이올렛 퀸 15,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로망분. 자, 여기에 바이올렛 퀸인데 이것도 색감이 굉장히 특이해요. 얘가 약간 안쪽에 연보라잖아요. 뽀얀 분칠을 한 연보라빛. 자, 근데 밥이 또 이렇게 많아요. 밑에 6, 8, 8두나 되는 바이올렛 퀸 15,000원입니다. 26번은 덴트라잼이고요. 만원입니다. 잎을분에 심겨져 있고 덴트라잼. 자, 요렇게 생겨나요. 이것도 색감이 거의 붉은빛이죠.
26번 만원입니다. 27번 프리티고요. 7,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네이비 요게 로망분이에요. 여기에 프리티. 잎장이 약간 삼각형 모양 생겼는데 얘는 전체가 또 오렌지예요. 컬러가. 자, 프리티 7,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8번 자, 벨라도나 나왔네요. 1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참 예쁘죠. 이것도 로망분. 여기 지금 벨라도나가 5두인데 여기 한 몸이라고 적어 놓으셨거든요. 목대가 완전 꿀벅지. 목대 완전 굴빵하죠. 자, 잎장 위로 탁 올라붙은 벨라도나 15,000원입니다. 29번, 30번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같은 화분에 심겨져 있어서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먼저 29번. 자, 요거는 탱고입니다. 탱고. 이것도 보시면 화분도 예쁜데다가 수형이 이렇게 멋지거든요. 자, 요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죠. 탱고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30번은 루비 틴트입니다. 자, 요거는 13,000원입니다. 두 개 해도 25,000원도 안 돼요. 자, 루비 틴트도 윗모습 이렇게 빨간 색감 올리고 있는 루비 틴트까지 29번과 30번입니다. 31번. 자, 이것도 특이한 아이, 새로운 아이 나왔는데요. 화분부터가 예쁘죠. 이게 지금 난인데 난 이름이 김기아라고 합니다. 사람 이름처럼 생겼죠. 자, 요거 25,000원입니다. 이거는 다육이를 안 키우신 분들도 요런 아이들은 다 좋아하죠. 얘도 꽃이 이렇게 예쁜 꽃이 폈네. 꽃 보세요, 꽃. 아직 꽃이 피기 전인 애들도 있고. 자, 요거 31번. 자, 특이한 아이 25,000원입니다. 32번 파이브스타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 파이브스타는 요것도 로망분. 자, 분 사이즈 꽤 크죠? 여기에 지금 파이브스타가 이렇게 두수 많은데 자연 한몸이라고 해요. 자연 한몸. 와, 색감도 너무 이쁜데다가 이게 지금 12, 11두 정도 돼 보이거든요. 자, 32번 파이브스타 20,000원입니다. 자, 33번은요. 덴트라잼이고요. 15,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에 손잡이 달린 요런 예쁜 분. 여기 덴트라잼 요 아이도 합식. 자, 왼쪽 요 컬러는 완전 빨갛죠? 33번 덴트라잼 15,000원입니다. 34번 멀로 철화 20,000원입니다. 자, 이건 화분이 또 예뻐요. 이렇게 생겨서 윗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멀로 철화. 오렌지 생얼과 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습니다. 34번 20,000원입니다. 35번 적귀성이고요. 9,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와, 적귀성 우리 새빨간 아이. 와, 이거 진짜 빨간 칼라 끝내주죠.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쭉 늘어뜨리면서, 자, 35번 적귀성 9,000원입니다. 36번, 자, 요거는 햄베르티라고 합니다. 20,000원이고요. 이것도 롱분. 아, 화분 예쁘네.
자, 여기에 완전 조화처럼 생긴 아이예요. 이게 지금 여기가 보니까 하얀 꽃이 피는 그런 아이인데 지금 봉오리봉오리마다 지금 꽃이 피려고 다 준비 중. 어머, 신기하게 생긴 아이다. 자, 이름이 햄베르티 20,000원입니다. 37번 자, 핑크드림입니다. 핑크드림 26,000원요. 자, 화분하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여기에 핑크드림 이것도 사이즈 이렇게 큰 아이인데 봐봐요. 이름이 핑크드림 이렇게 수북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예쁘죠? 완전 꽃다발 같은 그런 아이. 37번 26,000원입니다. 38번 자, 소윤분이고요. 자, 요거는 39번이랑 같이 볼게요. 금액은 각 25,000원입니다. 이거 사이즈가 제법 크거든요. 이 소윤분이 이렇게 사이즈 커요. 여기 지름이 15cm, 높이가 12cm입니다. 자, 가격이 끝내주죠. 38번 소윤분. 자, 요 그림이고, 그리고 39번 소윤입니다. 이것도 가격은 25,000원이에요. 사이즈 동일합니다. 자, 이런 아이 여기 39번이고 이 아이가 38번입니다. 41번 자, 요거는 로망 공방입니다. 로망분이고요. 25,000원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인의 뒷모습이에요. 그리고 사이즈도 입구 사이즈 프릴 잡혀있죠. 14cm, 높이가 13.6cm. 자, 로망분. 자, 요 아이 25,000원입니다. 자, 마지막 42번요. 자, 요거 로망분인데 로망 주물럭분입니다. 사이즈가 일단 이렇게는 큽니다. 사이즈가 지금 요 입구 가로가 여기가 적어 놓으셨는데 20cm라고 하시거든요. 20cm. 요게 요만큼이 지금 15cm. 딱 봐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 주물럭분인데 높이는 14cm라고 합니다. 모양이 참 예뻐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오늘 얼마에 나왔냐면 60,000원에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다 적어 놓으셨죠. 구울 때 터짐이 있는데 쓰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큰 로망 주물럭분. 자, 60,000원입니다. 또 택배비도 빠지고 하니까 가격이 진짜 착한 금액이죠. 42번입니다. 자, 오늘은 비욘세님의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연휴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상생활을 해야 되는데 어떠셨어요? 이쁜 애들 너무 많죠? 오늘은 다육이뿐만 아니라 또 카랑코에라는 아이들도 있고 예쁜 애들이 참 많았습니다. 난도 있었고요. 자, 화분도 가격이 너무너무 착했습니다. 자, 천천히 보시고 아까 찍다 보니까 40번이 빠졌더라고요. 39번에서 바로 41로 넘어가서 40번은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천천히 보시고 자, 마음에 드시는 꼭지 마셔가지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